출발할까?
어, <laughs> 오리망치다. 히히.
저것만 봐도 기분이 좋아져 버리네.
아, 죽었어.
죽음 레전드.
저거 저거 누웠으면 죽었어야 하는데.
그게 무슨 소리니?
아이, 카운터.
아, 내 방천격이.
아니, 어디가?
어, 잘 피한다. <laughs> 되게 잘 피한다. 어, 설마.
안돼, 죽여버려. 아! 누가 스킬 한 대만 더 치지. 공버프 다 걸어놨는데.
아, 제가 피하잖아. 저녁 뭐 먹지?
공기.
공기는 씨발.
씨발니 말이 심하노.
특히 나무보다 밥, 밥이 중요한 게 확실함.
저녁메뉴 못 참지.
맞다.
어, 파래짐.
아니!
아니!
어, 어, 뭐지?
알아! 좀 놔라.
아, 서포, 서포 차이.
아, 아 바로 카드 들어가는 거 봐.
아니.
그리고 도라이 새끼 아니야 저거?
어,
어,
도발 도발 대기 중. 암수 대기 중.
흑!
지금이니?
어, 뭐야?
어.
에?
아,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왜 안 돼? 어, 뭐야?
어?
어?
에? 아니 지붕이 무거워서 안, 안 뒤집히는 거. 지금이니? 죽인다. 지금 죽여.
어, 야, 노란색.
아, 각성기가 없네, 씨발.
어? 아니 역시 컷이 내가 사람 죽이는 호흡이었.
아,
아, 도화가님 중조 뜨셨네요.
아.
버프 먹었는데 왜죠?
그러게요.
아, 진짜 찬조도 못하시고 접으셈.
아이, 안 되겠다.
아니 씨발.
그럼 우리 다음부터는 사 딜로 오자.
어, 야 그것만은
내가 서포 하나, 내가 파드 키울게.
내가 심판자로 올게.
너, 너 옛, 질 받으러 올게.
그거 좋은데?
저건 좋은데?
나쁘지 않은 듯.
새끼야.
다 좋아함.
이마가 깨용. 아니, 한 대 쳐맞고 들어갔네, 예엠병. 안 움직이노.
빨강, 빨강.
네.
아니, 잠깐만. 아, 방향키 안 먹음. 아니, 씨발. 아,
결제 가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딜을 못 한다는 거지.
개새끼야. 진짜. 파란색.
어, 씨, 뭐야. 야.
왜 설마 니도 안 되냐?
아니, 잘 됨. 개 잘 됨.
니마가 안 되면 그건 버그잖아, 진짜.
설마, 너 왜 엄살, 왜 엄살 부렸지?
난 무슨, 난 무슨 싸움을. 엄살이라니, 씨발.
너 왜 거짓말했어?
엄살이 아니었다니까. 하지마 비었다니까.
아이, 엄살이었네, 엄살 진짜. 아,
똥 쌌다고.
얘 왜 아직 살아있냐?
뭐요?
그러게.
근데 왜?
와, 어스이처럼 머리가 돌아감.
<laughs> 정말 큰 감동을 받으셨다, 그죠?
<laughs> 이제 나도 무력 더 잘할 수 있다.
어?
근데 무력할 땐 다 안 움직이지 않나?
이해하면 안 되나? 그게 무슨 소리니?
조용히 해라.
미안, 미안하다.
앗!
어.
앗!
아, 이 개새끼야.
앗!
<laughs>
업보 돌려받아야지.
아이 씨발 다 변해.
아!
존나 비벼.
오케이.